따뜻한 햇살이 가득한 주말 오전. 오늘도 사랑스런 아이들이 독서 삼매경에 빠졌네요.
이것 봐. 아빠 이것 봐.
둘째도 누나를 따라 책과 데이트 중이네요. 고사리 같은 작은 손으로 책을 한 장 한 장 넘겨봅니다. 첫째 시아는 좋아하는 책을 뽑아서 엄마에게 읽어달라고 하네요.
아빠. 셋, 넷, 다섯,
책을 통해 시아는 다양한 주인공이 되어봅니다. 둘째도 가장 좋아하는 책을 읽으며 즐거워합니다.
엄마가 여기 몇 개인지 세봐.
코로나십구로 밖에서 마음껏 뛰어놀지는 못하지만 그 시간을 활용해 아이들은 매일 책과 데이트를 합니다. 책을 읽다가 첫째가 책으로 집을 지어보겠다고 하네요. 책을 하나하나 쌓으며 자기만의 놀이를 시작하는 시아. 책과 친해지기 위한 좋은 방법인 것 같네요.
나는 책은 정말 사랑해요. 아빠, 아빠.
책과 함께 아이들의 행복도 자라갑니다. 이 가을, 아이들의 행복을 지켜주는 독서. 사랑스런 아이들과 우리 함께 책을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?